유동성 위기라고 들어보셨죠? 아파트 거래량에 대해 알아볼까 하는데요. 아파트 매물이 시장에 나오고 바로 매매되지 않아요. 쌓여가고 현금화 시기가 늦춰지고 그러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거죠. 아파트 유동성 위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항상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러스트 신중현이라고 합니다. 여러 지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 거래량을 통해서 유동성 위기를 가늠할 수 있어요. 통계청에서 거래량을 발표하고 있죠. 그래서 일반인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으면 가격은 상승합니다. 잠깐만요. 거래량, 즉 수요량이 많으면 왜 가격 변동폭이 클까요? 수요 공급 곡선 그림을 보죠. 공급량은 수직선이고요. 수요는 우하향하는 이 수요 공급 곡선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많아지면 수요선이 올라가죠. 수직적 가격 상승을 보이는 거예요. 반면에 거래량이 줄면 수직적으로 가격이 하락이 되고요. 역세권 아파트, 갑자기 수요가 증가했어요. 그렇다고 역세권 아파트를 늘릴 수 있나요? 없죠. 가격 상승폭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겁먹지 마세요. 가격 하락한다 해도 여건이 좋아지면 가격도 수직적으로 상승한답니다. 미친 집값이라고 표현하는 건 이래서 나오는 말이에요. 가격 폭락 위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격 폭락 그 위기는 어떻게 올까요? 분석 대상은 강남구, 경기도 분당구, 용인시 기흥구 세 곳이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도 물량이 많아지면서 통상적으로 연간 거래 건수가 삼천 건 이하면 위기입니다. 월간 거래량은 삼백 건 이하, 육 개월 지속되는 경우죠. 강남구 수서 삼익 아파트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칠 년 칠억 팔천, 이천팔 년 육억 칠천, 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픈 과거지만 소중한 자료죠. 이천팔 년 강남구 총 거래량은 이천칠백이십삼 호였고요. 월간 거래량을 보면 일월에서 팔월까지 평균 삼백 건 이하였고요. 팔월에서 십이월까지는 평균 이백 건 이하였습니다. 국민은행 매도 매수 심리지수를 볼까요? 압도적으로 매도인 물량이 많죠. 이 노란색 부분이 팔자, 즉 매도인이 내놓은 물량이고요. 이 적색 빛깔이 바로 매수, 즉 사고 싶다, 사겠다는 그 양입니다. 압도적으로 물량이 많았습니다. 이런 경우 가격 하락은 백 퍼센트입니다.
분당 아름 육 단지 성경아파트예요. 이천칠 년 육억 팔천, 이천팔 년 오억 삼천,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어요. 이천팔 년 분당구 거래량은 삼천이백사십오 호였고요. 일월서부터 사월까지는 월간 평균 거래량이 삼백 건이 넘었지만 칠월에서 십이월까지는 평균 거래량이 삼백 건 이하였고요. 매도, 매수 심리지수를 볼까요? 국민은행에서 발표하는 건데요. 역시 매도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흥구 구성역 상거마을 래미안을 볼게요. 이천칠 년 오억 이천, 이천팔 년 사억 이천, 십구 퍼센트 하락했어요. 이천팔 년 기흥구 거래량은 이천이백십일 호였고요. 월간 거래량은 전 기간 삼백 건 이하였네요. 자, 좋습니다. 종합해보죠. 이천십팔 년도 거래량은 어땠을까요? 먼저 강남구, 분당구, 기흥구 이천팔 년 거래량이에요. 강남구는 이천칠백이십삼 호, 분당구 삼천이백사십오 호, 기흥구 이천이백십일 호. 이천팔 년도 거래 폭락 시 거래량이었어요. 이천십팔 년 시월 현재 강남구입니다. 이천팔 년 시월 현재 거래량은 사천오백십육 호, 이천팔 년 거래량보다 일 점 육 배 높고요. 지금 같은 경제 불황 시기에 선방하고 있는 거죠. 십일월, 십이월이 남았는데요. 거래건은 오천 건은 넘을 듯합니다. 이천십팔 년 가격 폭락? 있을 수 없죠. 월별 동향을 보면요. 일월에서 삼월까지 평균 팔백 건 거래량이었고요. 이천사백삼십칠 호수가 거래됐어요. 사월에서 팔월까지 거래량이 이백 건 이하였죠. 그래서 모두들 기, 긴장했어요. 거래 건수는 구백사십 호. 사월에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발표가 있었잖아요. 양도세에 대한 어떤 생각을 정리해 봐야겠죠. 정치적, 뭐 세제 이런 발표가 나면 한동안은 거래량이 줄 수밖에 없어요. 대책을 세워야 하니까요. 구월, 시월 거래 건수는 이 개월간 천백삼십구 호수 늘어났습니다. 구월 달에 오백칠십이 호수, 시월 달에 오백육십칠 호수. 다시 증가세 추세에 있네요.
이번엔 분당구입니다. 강남구와 비슷한 패턴이네요. 이천팔 년 거래량은 삼천이백사십오 호, 지금 이천십팔 년 시월까지 거래량은 칠천백이십칠 호, 시월까지 통계만으로도 이천팔 년 거래량의 이 점 일구 배네요. 지금 같은 경제 불암 저점인 걸 감안하면 대단한 거래량입니다. 일월에서 삼월까지 삼천칠백칠십이 호수 거래되었고요. 평균 천 건입니다. 사월에서 팔월 역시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오 개월간 천사백십오 호, 평균 거래 건수가 이백팔십삼 건이었네요. 그래서 긴장합니다. 그러나 구월, 시월 거래량이 천구백사십 호수, 평균 거래량이 구백칠십 호수였네요. 용인시 기흥구는 전 구간이 거래량이 높아요. 이천팔 년 거래 호수는 이천이백십일 호수, 이천십팔 년 거래 호수는 육천육백칠십 호수, 이천십팔 년 현재 시월 말 현재 이천팔 년 대비 세 배 높습니다. 강남구 일 점 육오 배, 분당구 이 점 일구 배, 용인시 세 배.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국토부는 용인시에 대해 다주택자 중과 대상 주택에서 제외했죠. 이 영향도 있을 듯 합니다. 전 구간 거래량이 많아요. 월 평균 육백 건이고요. 거래량이 줄어든 적이 없어요. 활발한 거래입니다. 구월, 시월, 특히 구월, 시월은 구백사십이 건, 구백일 건으로 연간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몰래 엿보는 역세권 투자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자본주의 사회에선 돈으로 사회가 돌아가죠. 서로를 믿어야 하는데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신용 위험률이 높아졌어요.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하고요. 미래를 불안하게 보는 거죠. 어, 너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저는 신용 스프레드라는 걸 봅니다. 국채와 회사채, 이자 차이를 비교하는 건데요. 대표적 무위험 채권인 국고채 삼 년 금리 일 점 구오 퍼센트, 회사채 삼 년 비비비 마이너스 등급 회사채 금리 팔 점 사칠 퍼센트, 사 점 삼 배예요. 이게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경제가 낙관적으로 보는 거고요. 넓어지면 경제를 불황으로 보는 건데요. 최순실 사건 때 최고 오 점 구 배까지 올라갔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약 세 배 정도였고요. 사실 적정 수준은 두 배 내외인데요. 아니, 양보해서 세 배까지라고 해도 이천십사 년 이후로 세 배 이내인 적이 없어요. 문재인 정부, 돈을 더 풀어야 이 경제가 도는데요. 정부는 오히려 돈줄을 죄고 있어요. 그 이유는 아파트 가격 상승을 막기 위해서랍니다.
이러니 경제는 안 돌고 아파트 선호 지역으로 오히려 돈이 몰리는 거죠. 다행히 전국적으로 가격 상승 안 되는 게 다행입니다. 진짜. 일부 선호 지역만 오르는 것은 안전자산, 선호 현상으로 풀이됩니다. 당장 내가 돈이 삼억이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은행에 넣나요? 상가에 지금 투자할 거예요? 그냥 공실상가에? 그럼 지금 막 주식을 사나요? 이천십구 년도 종부세 통과 여부를 알 수 있겠죠? 여기서는 통과되는 것을 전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종부세가 원안 통과하지 못한다면 일단 정부에 대한 신뢰가 하락하면서 가격 상승세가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국내 금리가 인상될 거고요. 또 대출 디에스알 시행, 그래서 돈줄이 차단, 차단되죠. 가수요자는 이제 없어집니다. 그럼 가격은 보합 또는 소폭 하락, 이렇게 혼조세를 유지하면서 현대자동차 지비씨 공사 허가가 납니다. 이 사업은 지금 김현미 장관만 반대하고 있어요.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이유로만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가격이 안정화되면 현대차 지비씨 허가가 나고요. 또 이천십구 년도 영동대로 환승센터 설계 협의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강남 역세권 중심으로 소폭 상승 또는 보합세 유지하고요. 이천이십 년도 국회의원 선거가 있죠. 선거는 미래 비전 프레임 싸움인데요. 지역 개발에 대한 공약 뭐 난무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 중심으로 소폭 상승, 소폭 상승, 소폭입니다. 왜냐하면 돈줄이 여전히 막혔기 때문이죠. 어, 예대율이 또 변경됩니다. 가계대출 가중치를 일 점 일오 배로 높였어요. 은행은 그 예대율을 맞추기 위해서 가계대출을 더 줄일 겁니다. 또 종부세가 원안 통과되면, 원안 통과되면 과표가 조정되죠. 구십 퍼센트로. 또 구억 원 초과주택 장기보유 공제 축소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회적 분위기와 또 선거 이런 게 함께 뭉쳐지면서 소폭 상승 또는 보합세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티엑스가 개통합니다. 드디어 한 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정도 예상하는데요. 개통역 주변 중심으로 상승 예상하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죠. 또 그 해에는 지방의회 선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 대한 가격은 소폭 또는, 어, 보합, 역시 소폭 상승 또는 보합을 유지할 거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누가, 누가 대통령이 될지, 아마도 경제, 경제를 어떻게 잘 운영했느냐, 그 심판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